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인 홀인원티켓입니다. 저희는 고객님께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를 현금으로 전환할 때 합법적인 방법으로는 상품권과 같은 유가 증권을 구매한 후 이를 재판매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법적인 문제를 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업체의 국세청 등록 여부와 사업자 등록 유무를 확인하시길 권장합니다. 추가적으로 더치트와 같은 유사 플랫폼에서 전화번호를 조회하여 피해 사례가 있는지 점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보다 안전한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홀인원티켓은 국세청에 정식으로 등록된 사업자로 육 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 신속하고 안전한 처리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소중한 거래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경우 고객님께는 팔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며 만약 미납 연체나 결제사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다른 피지를 통한 우회 결제를 통해 칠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립니다. 저희는 고객님께 고지된 금액 그대로 지급해드리며 상담부터 입금까지의 모든 절차를 오 분 이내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일회성 거래가 아닌 지속적인 단골 고객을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랜 경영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상품권 결제처를 확보하여 승인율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객님께서 믿고 거래할 수 있는 기초가 됩니다. 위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 인력이 일대일 상담을 통해 고객님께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행해드립니다. 저희는 허위 가상 거래가 아닌 상품권 매매 방식을 통해 간편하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리므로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 시간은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오전 칠 시부터 밤 십이 시 삼십 분까지 고객님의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초 일 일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여 더 나은 서비스로 고객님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